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스크 벗고 하셔도 됩니다.
아, 벗어.
네. 실물이 또 잘생기신.
아, 네.
은퇴 아니죠? 은퇴 아니죠?
한번 솔직하게 한번 말씀 시원하게 시원하게 해주시죠.
네. 뭐, 은퇴란 말도 거창한 것 같습니다. 뭐 선수 생활은 이번 시합을 끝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기로 네, 결정을 해가지고 후련하게 게임을 했는데 <laughs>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셨어요. 일단 경기를 계속 이겨나가는 모습을.
아,
그리고 은퇴는 절대 안 된다고.
아,
그래서 어떤 팬분께서는 한라급 은퇴하고 백두 데뷔냐고 해주신 분도 계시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오늘 경기 좀 어떠셨어요?
음,
차승진 장사와의 맞대결부터.
음. 사실 뭐 다른 백두급 선수들도 있겠지만 차승진 장사님이랑은 조금 해볼 만하다 조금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솔직하게 말을 하면 스타일이 한라급 때도 경기를 많이 했고 그래서 한번 힘 한번 쓰면은 그래도 조금의 희망은 있지 않을까 하고 했는데 좋은 결과가 나와서 마지막 경기에 좀 그래도 위안이 되고요.
예.
<laughs> 이제 또 뭐 우리 팀 장성우 장사가 우승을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근데 장성우 장사 우승에는 박병원 장사가 일조했다라는 지금 팬분들의 의견이
음. 음.
네.
있어요.
아, 오기 전에 저랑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laughs>
저도 백두급을 뛰어야 되고 장성우 장사도 저 같은 스타일이랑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선수라서 오기 전에 연습을 많이 했는데 뭐 제 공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승을 해서 참 다행인 것
예.
아니요.
같습니다.
그런 점에다가 또
그 4강전에서
네.
오정민 장사.
오정민 장사의 힘을 한 50%를
아, 네네네네네. 아, <laughs> 맞습니다.
네.
빼버렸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네, 네. 아, 지더라도 힘은 한번 빼보자 했는데 아, 근데 오정민 장사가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이 오정민 장사가 고향에서 또 힘이 한 두세 배로 강해지신 것 같은데,
음, 네.
네.
만약에 박병훈 장사가 승리를 거뒀으면 영암군끼리의 또 결승전이 될 뻔했어요.
음. 아, 그래서 뭐, 희망사항이었지만, 올라가면 제가 성우한테, 조심해라라고 미리 말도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네, 더 재밌을 뻔 했는데, 저 그 부분 아쉬운 것 같습니다.
마지막 경기인데. 네. 아, 그래도 이번 대회 너무 고생하셨고 지금까지 선수 생활을 또 오래 하셨는데 팬분들께서는 네.
아, 얼마나 하셨죠? 몇 년 선수 생활을?
아, 이제 학교 마치고 선수 생활은 딱 10년 했습니다. 제가 현대 감독님이시거든요.
예.
그래서 <laughs> 감독님 밑에서 네, 네,
<laughs> 반가운, 네, 만남이네요.
별로 안 반가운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좀 무서우셔가지고. <laughs> 장난입니다.
<laughs> 예. 아, 은퇴 후 계획이 알고 싶다고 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음, 네네네.
뭐, 네.
아, 뭐, 거창한 건 아니지만 그냥 평범한 직장에 일단은 들어가서 직장 생활을 하기로 일단은 했습니다.
아, 계획을 세우셨군요.
네, 네네네. 지도자도 해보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일단은 뒤로 하고 직장 생활을 일단 하기로 했습니다.
네.
자, 응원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 경기 중에 김기태 감독의 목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잖아요. 그래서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라고.
네네네네.
네, 이런 이야기가 들렸는데 어떤 이야기가 조금 있었는지 대회, 시합 중에 궁금한데요.
네네네. 아, 네, 들으신 대로 오늘은 감독님께서 정말 재밌게 후회 없이 싸우라라고 하셔가지고 네, 후회 없이 했던 것 같고요.
김기태 감독과의. 네.
네, 재밌게 마친 것 같습니다. 큰 부상 없이.
김기태 감독도 굉장히 아쉬워하실 것 같은데요.
네, 사실 결승에서 만나기를 많이 바라셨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은퇴요.
아, 은퇴에 대해서요. 예.
예, 맞습니다. 뭐 선수 생활을 더 하라고 항상 네, 기회를 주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못 버티겠어서 이제 제가 좀 내려놓고 싶어서 이제 내려놓는 거고요.
네.
뭐 안 아쉬운 끝이 어디 있을까요? 네.
아, 오늘 정말 후회 없는 경기 멋있었다고 해주셨고 꽃길만 걸으라고 또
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죠.
팬분께서 해주셨고요.
네.
또 씨름의 인생이 끝이 아니니까요.
네.
또 그 이후의 삶도 꽃길만을
네.
네.
걷길 바라겠습니다.
네.
새 출발 응원합니다 해주셨고, 우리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오늘 거의 장성우 장사가 멋진 경기를 통해서 우승을 했지만 채팅의 한 80%의 지분은 박병훈 장사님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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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네.
그래서 팬분들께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뭐, 언제부터랄까요? 저 씨름의 희열 때부터인 것 같아요.
예.
씨름 팬분들이 정말 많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떠나지만 너무 가기 전에 못 느껴볼 것들을 다 많이 느껴본 것 같아요.
네.
예, 팬분들의 응원들을 너무 많이 느끼고 또 앞으로 씨름이 더 팬분들의 사랑으로 채워질 것 같아서 앞으로 선수들 너무 부럽고요. 예, 지금 짱짱하신 선수들 너무 부럽고 오래오래 안 아프게 선수 생활 하시고 팬분들도 더 지금처럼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저희 박병훈 장사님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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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또 멋진 인생 후반부 기대하겠습니다. 자.